자, 그 다음 아홉 번째, 가스 분말 고체로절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뭐냐면은 얘가 이제 감지 센서가 되는데, 자, 일종의, 자, 뭐에 해당되는 거예요? 감지 센서. 스프링클러 헤드 따지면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 유리 벌브나 fusible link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구멍을 막고 있다가 열에 의해서 구멍이 뚫리면서 뭐야? 가스나 분말이나 에어졸 얘가 나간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설치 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서 헤드의 표시 온도가 이렇게 달려 있다는 얘기죠. 분사 헤드 표시 온도가. 아시겠습니까? 자, 39도씨 미만일 때는 79 미만이고요. 64 미만일 때 121, 106 미만일 때 162, 106 이상일 때 162도 이상 그런 표시 온도를 나타내게 되어 있다. 그래서 외우실 때 39, 64, 106, 106 이상, 79, 21, 62, 62 이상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는 실기시험에도 여러 번 나왔던 거 쓰는 거 같고요. 필기시험 같은 건 뭐야? 설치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가 만약에 80도다. 그러면 표시 온도를 몇 도짜리 써야 되느냐? 골라야 되겠죠. 자, 최고 주위 온도가 35도씨입니다. 그럼 표시 온도는 얼마짜리? 79도씨 미만짜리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외워야 무조건 문제 풀 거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네 번째 제5조 소화기의 감소. 자, 첫 번째입니다. 소형 소화기 설치 대상물 또는 부분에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대형 소화기를 설치한 경우에는 해당 소화기 능력 단위의 3분의 1을 갖다 감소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대형 소화기 같은 경우는 2분의 1을 감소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소화기만으로 능력 단위가 만약에 30단위가 나왔어요. 자, 내가 계산했더니 자, 소형 소화기가 30단위가 나왔어. 30단위가. 아시겠습니까? 자, 근데 내가 여기다가 뭐 설치했다? 옥내 소화전이 있어. 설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30단위에 얼마나 더 감소할 수 있는 거야? 3분의 2를 감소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30에 3분의 2를 갖다 했으니까 이거 뭐야? 20단위. 자, 얘가 뭐가 돼? 감소가 돼. 그럼 나는 얼마만 설치하면 되는 거예요? 10단위만 설치하면 되는 거죠. 의미 아시겠어요? 그럼 10단위에 해당되는 이제 소화기 수량만 놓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셨죠? 자, 스프링클러 설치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옥수물, 옥외, 그 다음에 대형이니까 옥수물, 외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옥수물, 외대.
아주 중요한 거야. 감속이죠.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소형 소화기 대신에 대형 소화기 설치했다 그러면 뭐야? 절반. 대형 소화기는 2분의 1이니까. 아시겠죠? 자, 절반을 감소시켜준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능력 단위의 3분의 2입니다. 소화기 수량이 3분의 2가 아니에요. 능력 단위에. 자, 두 번째입니다. 대형 소화기 설치 대상물 또는 부분에 옥수물 외를 설치하게 되면 대형 소화기를 제외할 수 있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똑같잖아요. 옥수물 외대나 옥수물 외나 똑같잖아. 자, 5번 소화기 형식 승인 및 제품검사 기술 기준입니다. 자, 첫 번째 제4조 능력 단위가 있어요. 자, 2번에 대형 소화기 능력 단위입니다. 자, A급은 이제 10단위 이상이고요. B급은요, 20단위 이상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제5조 합성수지 노화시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합성수지 노화시험. 자, 소화기 쪽이니까 어디 생각하시면 돼요? 자, 소화기 쪽에 보면 달려있는 호스 있잖아요. 호스. 이 부분. 요거. 그러면 여기를 통해서 뭐가 나가는 거? 약재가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약재가. 그 다음에 자, 소화기를 쓰는 장소는 대다수가 열이 있는 장소죠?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기가열 노화시험 돼 있다는 거예요. 공기가열 노화시험. 열 기류에서 열기를 갖다가 했을 때, 즉 뜨거운 물을 갖다 가열했을 때 호스 합성수지 노화가 얼마큼 진행이 되냐, 변형이 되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소화약제 노출시험. 여기를 통해서 뭐야? 계속 약재를 방출해 본다는 얘기죠. 변질되냐 안 되냐. 자, 그리고 내후성 시험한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시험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9조 자동차용 소화기. 자, 우리 이제 차량에 넣을 수 있는 소화기가 강화액 소화기, 할로겐화합물 소화기, 이산화탄소요, 포, 분말 이렇게 5가지 중에 하나를 자동차용 소화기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5번에 제10조 대형 소화기 소약제. 이렇게 대형 소화기 소약제인데 포강물 분할이 순서가. 그럼 지금 뭐야? 포강화액 물은요 리터에 전부 다. 그리고 20, 60 더하면 80 나오죠? 자, 플러스 이렇게. 그 다음에 분말 20, 할로겐 30 더해주면 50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포강물 268, 분할이 235. 그죠? 그러니까 포강물 268, 분할이 235. 이렇게 보시면 구분이 딱 되잖아요. 리터, 킬로그램.